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북구 화진리에 위치한 펜션입니다. 바다 전망이 잘 나오는 펜션이고요. 이제 화진해수욕장까지는 차로 약 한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펜션입니다. 그래서 해수욕장도 가까운 거리에서 즐기실 수가 있고요. 보시는 바다 조망이 현재 객실에서 보는 화진리 바닷가 모습입니다. 화진 해수욕장 전망도 나오고요. 멀리 영도까지 잘 보이는 바다 전망입니다. 현재 객실은 투룸형 객실 하나랑요, 원룸형 객실 7개, 그리고 복층형 객실 하나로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이제 지주분이 거주하시는 주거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. 이쪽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방 2개, 세탁실 하나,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. 그래서 거주하시면서 이제 펜션 운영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실내 바베큐장이 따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객실에는 단독으로 데크 시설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단독으로 다 사용도 가능하십니다. 현재 대지가 200평이고요. 건축 면적은 134평입니다. 매매 금액은 6억에 매매를 하고 계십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. 포항 바닷가 땅과 집 최선을 다해 컨설팅을 해드립니다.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